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좋은 스윙, 멀리 나가고 똑바로 나가는 샷을 위해선 팔과 몸에 조화로움이 있어야 되고요. 올바른 릴리스 타이밍을 알아야 합니다. 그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왔는데 공이 있는 데가 골라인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골라인 직전부터 막 속도를 내서 달려와야 되겠죠. 가만히 걷다가 골라인에서만 빨리 가는 건 의미가 없죠. 자, 자전거 페달을 제가 밟아서 자전거를 타고 저 골라인까지 가요. 천천히 가다가 끝에서 가속을 내려고 그러면 골라인을 빠르게 통과할 수 없습니다. 저기서부터 스피드 내서 와야 돼요. 그렇죠? 여기 와서 뭔가 일을 하는 건 그 성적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저기서부터 일을 하고 있어야 돼요. 릴리스 타이밍이 바로 이런 겁니다. 백스윙을 했으면 여기서부터 힘을 내고 있어야지, 여기는 조용하게 가만히 오다가 공 있는 데서 동작을 만들려고 그러면 제대로 된 릴리스 타이밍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비거리를 잃어버리고요. 방향성도 잃어버립니다. 아, 바비 존슨이었나요? 이런 유명한 말을 했는데, 임팩트 직전에 많은 아마추어들이 1야드, 2야드를 더 보내기 위해서 힘을 쓰다가 샷을 망친다. 아무튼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임팩트 순간에 여러분들은 뭔가 힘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백스윙을 했으면 뒤에서부터 백스윙 top에서부터 힘을 내고 있어야지 임팩트 시점에 최대치의 스피드로 공을 땅 칠 수가 있어요. 물론 실제적으로는 공이 맞고 나서 요 지점이 가장 클럽 스피드가 빠르게 나오는 구간이긴 하지만 그거는 그렇게 되어지는 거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빠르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스피드를 내고 있어야지 최대치의 스피드가 도달했을 때 임팩트가 되고 앞에서 펼쳐지면서 스피드가 더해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왼쪽에서 힘을 내야 된다는 얘기, 공이 맞고 릴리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공 맞을 땐 살살 맞고 여기에서만 뭔가 힘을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릴리스 타임이 어떤 건지 아시겠죠? 뒤에서부터 힘을 내고 있어야 돼요. 여기 와서 임팩트 순간에 뭔가 조절을 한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고 되지도 않습니다. 뒤쪽에서부터 힘을 내고 있어야 되고 릴리스를 하고 있는 중에 임팩트가 나와야 된다. 기본적인 이 릴리스의 타이밍을 자, 머릿속에 두고 계시고요. 그런 동작이 쉽게 나오기 위해서, 조화로운 팔과 몸의 조화로운 동작이 나오기 위해선 첫 번째로 스텝을 밟으면서 연습 스윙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처음에는 스탠스를 좀 좁게 쓰고요. 왼발 뒤꿈치 백스윙 때 왼발 뒤꿈치 빼고요. 오른발 앞꿈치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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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가볍게 연습 스윙. 스탠스를 좀 더 벌려서 똑같은 느낌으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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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팔이 주도하지 않게 스텝의 움직임으로 팔이 좀 다닐 수 있게 이렇게 연습 스윙을 먼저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샷 중간중간 이런 스텝을 밟는 연습 스윙은 팔에 지나친 힘이 빠지고 몸의 움직임대로 팔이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팔과 몸의 이런 싱크율, 조화로움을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을 테니까 중간중간 연습해 보시고요. 연습장에서 공을 치면서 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요. 자, 처음에는 가볍게 양발을 모으고 이렇게 팔로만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몸을 너무 제한시킬 필요는 없고요. 그냥 팔이 움직이는 대로 몸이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몸 고정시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팔과 몸의 조화로운 움직임이죠. 양발을 모아놓고 가볍게 원을 그리듯이 통, 통 쳐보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팔로우 때 팔이 늘어나거나 이런 동작이 없이 뒤쪽에서 자연스러운 릴리스 타이밍이 만들어져요. 자, 첫 번째 단계는 양발을 모으고 연습을 한 다음에 두 번째는 양발을 모은 다음에 발끝을 살짝 이렇게 열어주세요. 이 상태로 중심이 오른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이것도 거의 팔 느낌으로 올라갔다가 스윙. 다시 양발 모으고 발끝 연 다음에 팔 스윙. 가볍게 이제 몸을 타겟방을 좀 돌리는 연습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러면 조화롭게 릴리스가 잘 만들어집니다. 어디 한 군데 팔이 뻗어지거나 하는 동작 없이 아주 조화롭게 동작이 잘 만들어져요. 자, 그 다음에 타석에 공간이 있으면 약간 걸어가면서 스텝을 이용해서 스윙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백스윙, 다운스윙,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왼발 스윙. 이렇게 내가 임팩트를 하려고 뭔가 애쓰지 않고 이렇게 스텝을 밟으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임팩트 구간에서 자연스러운 릴리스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가볍게 쳐도 거리 나갈 거 다 나가요. 그리고 생각보다 방향도 똑바로 갑니다. 딱 정지된 동작에서 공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스텝 밟듯이 움직이면서 공을 치게 되면 훨씬 더 팔과 몸의 조화로움이 만들어지고 올바른 릴리스 타이밍을 익힐 수 있습니다. 간단한 연습이지만 릴리스 타이밍의 올바른 개념을 딱 탑재한 후에 양발 모아서 그리고 발끝 열어서 그리고 공을 일자로 두고 스텝을 밟으면서 스윙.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아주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샷 중간중간에 항상 연습 스윙을 할 때는 정지된 동작으로 어떻게 구분 동작을 만들지 마세요. 백스윙, 다운스윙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스텝을 밟으면서 조화롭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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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다닐 수 있게 연습하시면 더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더 멀리 똑바로 가는 아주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텝 스윙 기억하시고요. 올바른 릴리스 타이밍 꼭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